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 어, 죽음도 이길 수 있고 질병도 이길 수 있는 것은 어, 우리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이나 편찮으신 분들 또 죽음 앞에 있는 분들이 계신다 할지라도 우리 담대해야 되는 것은 어, 죽음에서 살아나신, 어, 어, 분명히 죽어가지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신 거 우리 신앙 고백하잖아요. 사도신경 고백하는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항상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을 살리는 그 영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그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래서 담대하게. 근데 편찮으신 거 그거 이기려 하면 좀 힘드시잖아요. 그죠? 그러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부활과 영생의 영, 담대하게 우리 주님 세상을 이기신, 죽음을 이기신, 마귀와 지옥 권세를 이기신, 죄를 이기신, 담대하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은 그 주님이 항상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몸을 이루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면서 내 위치가 지금 어디쯤 되는지 혹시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 애들 딱 태어나잖아요. 태어나면은 어, 우리 예, 아이고 뭐 고추네 뭐 이러면서 또 아이고 또 우리 여자애가 태어났네, 앞으로 예쁜 공주가 태어났네, 예쁜 공주가 될 거다 이렇게 하면서 어, 또 호적에 가서 올립니다. 그러면은 그 어, 아버지 엄마의 자녀가 되는 거죠. 태어났는 거죠. 우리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예수님이 천지지은 분이고 내 모든 죄를 위해 죽으셨고 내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다는 걸 믿을 때 하나님 자녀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 자녀기는 자녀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몰라요. 스스로 힘으로서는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전도사님이, 강도사님이, 목사님이 가르쳐주잖아요. 그죠? 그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걸 알잖아요. 우리 애가 응앙하고 태어나면은 부모가 그 젖병을 물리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또 이렇게 옷도 빠르게 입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크잖아, 그지요?
근데 그래 돼가지고 이제 자라가지고 나중에 어른이 되면 시집가고 장가가면 자기가 이제는 돈 벌어가지고 자기가 아 놓고 아 키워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른이에요. 성인이에요. 오늘 신앙인도 있잖아요. 어, 내가 예수님 믿고 태어나와가지고 지금 내가 어떻게 지금 아직도 누구한테 다고 다고 하고 달라 달라 하고 누가 도와줘야 되고 이렇게 하는 신앙은 어, 아직도 어린 신앙이죠. 또 청년처럼 막 왕성하게 막 뛰댕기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가는 게 진짜 길인지 어떻게 하는 게 진짜 신앙인지 잘 모르는 또 신앙인들이 있어요, 보면. 근데 오늘 우리가 어, 분명하게 오늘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가야 되느냐 하면은 어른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까지 자라가야 되는데, 오늘 성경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이 없는 신앙은요, 이거 우리가 돌아봤을 때 사랑이 없는 신앙은요, 이게 아직도 연약한 거예요, 보면은요. 그리고 참되게 안 하는 거 있잖아요. 내 드러내고 내 자신 드러내고 내 대장 되려 하고 다른 사람이 죽든 말든 신경 꺼버리고 내만 오독고 되려고 하는 이런 신앙도요, 이거는 참된 게 아니에요. 이거요. 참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아직도 멀었는 신앙이에요. 그리스도가 그렇게 했으면은 우리도 그래 하면 돼요. 근데 오늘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것처럼 내가 돼야 진짜 오독고 신앙이에요. 근데 보통 보면은요, 자기 대장 될라 해요. 어디서 가서든지 자기 대장 될라 하고 이런 사람은요, 그런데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이 있어 죽든 말든 내버려 둬버리고 뭐, 뭐 저기야 뭐 치우든 말든 놔둬보고 내 마음대로 하는, 이거는요 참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 그렇게 안 살았어요. 그거는 아직도요 뭔가를 모르는 문제예요. 그냥 아직도 어린 신앙이에요. 자기는 뭐 헌신하고 뭐 그 사랑이라고 뭐 하지만 있잖아요. 그거 할 때 그거는 사랑이 맞아요. 그거는. 내 거 다 드리고 뭐 목숨까지 바치면서 내가 주를 위해서 서십시오 하고 드리는 그때는 그 자체 그것만을 봤을 때는요, 예수님의 신앙하고 똑같아요. 예수님하고 같은데 예수님은 그것만이 아니잖아요. 복합적으로 전체적으로 나라를 위하고 세계를 위하고 가족들을 위하고 이웃들을 위하고 전체적으로 화평케 하는 이게 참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데 내가 우리 보면 어린애들 지 잘났다고 하거든 보면은 이 꼬마들이요 자기 최고라고 그래요 보면은. 그리고 자기가 최고라고 막 할아버지한테도 막 뭐 뭐라 하고, 저, 저도 어릴 때 보면은 어, 저보다 한참 크고 막 이런 사람한테 막 함부로 반말하고 막 그랬거든. 요만한 게 이제 여섯 살, 다섯 살, 여섯 살짜리.
그, 그분이 머슴이에요. 예, 저기, 예, 그 우리 외갓집의 머슴인데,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니까 저도 그 분 보고 뭐 이름 함부로 불러보고 막 이래 들어서 그분이 가짜네가 그냥 웃어요. 그냥 가짜네가 웃어요. 그 꼬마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 아직도 내가 잘 되고 내가 뭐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거는요, 좀 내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될 신앙입니다. 우리가 자라는 거는 어디까지 자라야 되냐? 오직 사랑 안에서, 거기에 보면 오직이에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있는 그 지역이 있으면은요, 나로 인해서 깨끗해져야 돼요. 근데 뭐, 뭐, 내가 대장이니까 니 치워라. 가만 놔둬보고. 나 지금 뭐, 이렇게 하고, 뭐, 니, 나 뭐, 살기도 싫은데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다른 사람 팽개쳐버리고 하는 이런 그런 거는 이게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영생, 우리 주님의 몸을 이루라 하는 이것이 바로 어, 어, 오늘 제목인데요. 그래 되면은 우리가 주님의 몸을 이루라 하면은 어, 오늘 본문 말씀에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 본문 십일 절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자, 왜 교회에서 직분을 줍니까? 왜 직분? 자기 어, 잘났다고 네 장로니까, 어? 네 목사니까, 네 선지자니까, 이렇게 잘, 자기 잘났다고 세우는 게, 이게 세우는, 그게 그것 때문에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 세우는 목적, 직분을 주는 목적이 이는 성도들을, 성도를 온전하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고, 어, 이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되도록 그렇게 하라고 직분자를 세웠지. 어? 내가 얻었고다, 내가 대장이다. 너가 이제 따라와 봐라. 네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 드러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만약에 그런 삶을 살았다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려 하면은 예수님이 그래 살았다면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이 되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했거든. 예수님은 말구에 태어났고 또 당나귀 타고 입성했고, 예수님은 죄인들하고 같이 지내면서 어쨌든 간에 죄인들을 서도록 있잖아요. 세우도록 그렇게 하면서 또 가난한 자, 병든 자를 고쳐주려고 애를 쓰고, 그러 하면서 자기 목숨까지 바치면서 죄인들을 살리는 그게 장성한 분량이거든요.
보면 그게 장성한 분량이거든요. 그런, 그래, 그게 바로 우리가 어, 교회 목사로 세우고 선지자로 세우고 사도로 세우고 교사로 세우고 이렇게 해라고 하는 건데, 자기 잘 되라고 예수 믿으면 축복이 돼, 예수 믿으면 잘 된대 이렇게 하라고 세운 게 아닌데, 어, 교회 다니면은 뭐 하나님이 천국 간다 하더라. 그리고 교회 다니면은 그 십일조하고 하면 사업이 잘 된다 하더라. 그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그런 거는요, 그거 그래가 집사되고 장로되고 하면 지 사업을 위해서 댕기는 거야. 지 이름 내기 위해서 댕기는 거야. 사람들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가지고 오늘 영생을 얻도록 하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룩한 것으로 그리스도처럼 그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잖아요. 고통은 심해요. 막 가시면류관 쓰고 사람들한테 진짜 완전히 짜증나게 그 그냥 그거 하잖아요. 막, 막 제비 뽑고 그냥 그 포도, 신포도주 탔는 가지고 먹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봐라 그러고 막 온갖 때만 그런, 예, 또 창으로 찌르고 그냥 막 그래 하잖아요. 그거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걸 그냥 참아요. 참아요. 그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은 그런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 키우기 위해서 일하러 가가지고 땀 흘리고 더워도 막 그 일하고, 또 누가 뭐라 걔가 자존심 상한 당신 그렇게밖에 못해요? 이래 해도 참고 그 잘하는데 자기는 그 잘 하지도 못하면서 그런 이야기하고 막 이래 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참고 돈 벌어가 키우잖아요. 그게 장성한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보면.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그 예수님 보면은요, 그러면서도 고통당하면서도 그 마음속에는요, 해받은 후 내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래 부는 거예요. 어이, 찌르고 막 가시 멸류해서 채찍 패가지고 막 살점이 떨어지고 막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목이 마르고 죽을 지경인데, 그런데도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래 보거든요. 그런 고통 가운데에도 해받은 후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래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고통을요, 이거 어이 뭐 인간이기 때문에 고통은 아파요. 실질적으로 힘들어요. 그런데 그 그런 고통요 아랑곳 없는 거야. 우리 부모들이 가서 뭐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그런 거 저녁에 딱 돈 받으면은 잊어보고, 아 뭐 사주면은 다 잊어보잖아요. 그것처럼 고통당해도 예수님은요 부활의 몸이라는 거. 나는 죽어도 부활한다는 거. 그 하나님의 천지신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항상 계시기 때문에 너 부활한 몸, 부활의 몸이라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요 진짜 보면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교회 개척해가지고요, 주로 알코올리즘들, 그런 분들, 또 어려운 분들하고 지내니까 사람들 우습게 여겨요. 보면은 교회를 우습게 여겨요. 그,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요. 제가 어제 양문교회 갔다가 오면은 꼭 그 교회 갔다 오면은요, 제가 낙심을 해요. 왜냐하면은 그 교회는 너무 크거든요. 건물로 봤을 때. 건물로 봤을 때 너무 크고 너무 아름답게 지어놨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저도 어제 그거 갔다가 저희 교회 와보니까요, 진짜 이거 너무 초라해가지고, 아, 이거 사람은요, 눈이 그래요, 보면요. 그러니까 어디 뭐 큰 교회 다니고 이래 하다가 여와가 저희 교회 보면 우습게 여겨요. 신동철 목사 보면은 안에 그 사람 내면 세계는 안 보고요, 그 누구하고 지내고 친구 누구고 이거 보고요, 우습게 여겨요. 예수님도 아마 그런 멸시 천대 다 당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 예수님은요, 예수님 우습게 여겨서 될 뿐입니까? 아니잖아요. 그 속에 사랑으로, 오늘 사랑 안에서 참된 것으로 그 속에 충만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보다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을요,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도록 만들어버려요. 그만큼 큰 게 없어요. 자기 잘났다고 자기 드러내는 거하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고 사람들 세워가는 건 누가 큰 거예요, 여러분들? 자기 잘났다고 하다가 오독고도 하고 자기 죽어보면 끝이고, 어? 사람들이 나 괴롭히 샀고 그러다가 죽어보면 오독고는 자기나 오독고지. 그 예수님은 그거 인정 안 해주거든요. 지는 오독고예요. 그래 살았으면 자기는 오독고 맞아요. 왜냐하면 다 이겼으니까, 사람들에게 다 이겨. 근데 빌라도가 그 사람들이 예수님 죽였어요. 자기가 이겼는 것 같아요. 자기가 오독고고 대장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죠. 그들은 이제 영원한 지옥 속으로 던져지죠. 보면. 그 노아 시대 때도 마찬가지로 자기 먹고 살고 오독고 되려고 막 했어요. 노아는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니까 힘들었어요. 그런데 진짜 오독고는요, 노아였어요. 다른 사람은 전부 물심반대가 전부 다 죽어버리는데 노아만, 그 가족들만이 쫙 그 살아나가지고 그 후손들이 인류에 이렇게 조상이 되는 이런 게 되네. 진짜 오독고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오늘 이 내가 교회 직분자로서 집사로 세워졌고 장로로 세워졌고 세워졌는 이유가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영생을 누리면서 사람들에게 위로해주고, 어? 또 사람들을 참된 것으로 인도해주고, 그게 진짜 오독고예요. 예수님처럼. 그게 예수님의 온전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 오늘 주님의 몸을 이루라 하는 게 바로 내가 그렇게 스스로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지금 그런 신앙인가? 아니면은 내 잘났고 잘하고 뭐 내가 최고고 뭐 내가 뭐 헌금 많이 하고 내가 교회 봉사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하고 자기 드러내면 다른 사람한테 못하는 사람 쫑꼬나 조사고 그러면은요, 돈 없는 사람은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런데 낙심시키고 절망시키고 이런 거는 참된 게 아니에요, 이거요. 그런 사람들, 어, 교회에 목사나 선지자나 장로나 교사나 뭐 이렇게 세워놓으면 진짜 골 때려요, 한마디로. 진짜 교회를 망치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지금 교회에서는요, 돈 많이 내고 헌금 많이 하고 좋은 지위에 있고 이러면은요, 그 사람이 정말로 겸손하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영생을 누리면서 사람들 참된 것을 하고 섬기는 그거 안 보고, 교회 키우려면 우선 사업 잘하고 돈 많이 있는 사람 해가 다른 사람보다 교회 커야 자기들이 인정받으니까 그럼 장로 줘버리는 거라. 그러면은 교회는 커져요. 그 기분 좋으니까 돈 팍팍 내요. 그런데 생활은요, 자기 드러내는 거예요. 이게. 그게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 참 이, 어, 여러분들 진짜 참으려면 진짜 힘들 겁니다. 그 저기 뭡니까, 자기를 멸시하고 이렇게 하면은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리는데, 누가 사람들이요 자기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이러면은요, 진짜 살 맛이 안 나요, 진짜요. 진짜 고난이에요, 그게. 여러분들 자존심 상하게 해보십시오. 얼마나 기분 나쁜지. 살 맛이 안 나요. 그런데 예수님요, 자존심 팍팍 건드렸습니다, 사람들. 그 빌라도는, 원래는 빌라도는 예수님 죄 없다고 하지만요, 사람들이 막 이 저기 바나바 풀어주고, 바나, 어, 바라바, 바라바는 살인 강도자인데 바라바 풀어주고 예수님 죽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결국은 예수님 죽임을 당했잖아요. 그런데도 묵묵히 그냥 그것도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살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된 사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베드로나 바울이나 이런 사람들 전부 보면은 지 잘났다고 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보면은요, 바울도 그렇고 최고의 잘났다고 하는데 팍 꼬꾸러져 가지고 나는 죄인의 기수입니다. 내 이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있잖아요, 부활을 노래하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하면서 어, 원수를 사랑하라 이러면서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게 확 바뀌어져 버렸어요. 이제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기 드러냈던 사람이 예수님 드러내고 정말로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렸거든요. 오늘 베드로도 보면은 이 물고기 잡는 어부로서 어, 참 예수님을 저주하고 어, 부인했던 어, 이 베드로가요, 어, 말합니다. 이 베드로, 하여간 예수님 진짜 제대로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오늘 한번 베드로 사도는 어떻게 살았는가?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우리 어, 제보고 어, 우리 집사님 한 분이 물어요. 목사님, 어, 뭘 하고 싶어요? 저는요, 예수님 안 믿으면은요, 당장 저 바닷가 가가지고 돈 좀 벌어가 바닷가 가가지고 그 낚시로 고기 떠가지고 그 회 신선한 거 그거 먹고 싶고, 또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저는요, 뭐 남자기 때문에 여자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다 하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마 될 겁니다 하면서. 예, 그렇게 예수 믿기 전에는요, 저도 그런 것에 목표를 둔 사람이에요. 솔직히 이야기해요. 근데 예수 믿고 나고 은혜를 받고 나니까, 야, 이게 부활이 진짜고 영생이 진짜고, 또 예수님 믿게 할 때 사람들이 부활의 몸이 되고 또 사람들이 거룩한 길로 가는 이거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니까 어, 제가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나쁜 짓 하는 거, 과거에 예수 믿기 전에 나쁜 짓 되는 거 다 이제 끊고 어쨌든 간에 사람을 살려보려고 이렇게 하는 이 마음이요, 제 마음이 됐습니다. 그런데 저도 인간인 거로 있잖아요. 자존심 건드리고 막 이렇게 하면 저도 진짜 괴롭고 힘들어 미칩니다. 진짜요. 인간이기 때문에 진짜 진짜 힘듭니다. 힘들고 그래 하는데, 에, 그래도 예수님도 그렇게 힘들었는데 예수님이 그 가운데도 예수님은 부활의 몸이 항상 영원히 함께하기 때문에 예수님 행복하고 항상 기뻐하고 그 가운데도 사람을 살리려고 애썼는데, 나하고 죄인일 때 예수님이 날 위해 가지고 오래 참으시면서 피 흘려가 내 모든 죄를 사하고 성령을 보내가 항상 영원한 천국을 줬는데, 그리고 내한테 그걸 부탁해가 내가 목사로서 직분을 받았는데 내가 그렇게 해야 되지 하고 참고 또 이렇게 또 부활의 주님 함께 한다는 그 믿음 때문에 또 이겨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저도요. 저도 똑같은 인간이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사욕, 사사로운 그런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다 이제는 어, 버리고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는 어, 예수님 말씀에 어, 예수님 그렇게 살았으니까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이런 삶이 이제 되게 되는 거죠. 그 억지로라도 예수님 때문에 제가 순종하는 거는요, 예수님 사랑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저한테 그런 사랑을 베풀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런 성질 같으면은요, 진짜 저도 가만 못 있어요. 진짜 죽든 살든 한번 붙어볼 건데, 어? 죽으면 죽고 뭐 살면 살고 뭐 그렇게 하는 그런 건데, 예수 믿어가 내가 죽어야 될 거는 내가 사람 살리기 위해서 죽어야 되지, 내 사, 내 잘났다고 내 옷 얻고 되기 위해서 죽는 그런 죽음은 아니거든요. 제가, 제가 죽었는 건 저 자신을 죽여가지고 사람들 살리는 죄를 죽여야 되는 거죠. 제가 죽어가지고 사람 살려야 되는 거죠. 그게 제가 진짜 목사죠, 보면은요. 그게 목사지, 뭐 지 잘났다고 뭐 기분 나쁘다고 성질 난다고 지 마음대로 해버리고 그냥 사람들 쳐버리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뭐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되기 때문에 저도 그런 마음이요. 진짜 화가 나고 뭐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술 마시고 싶고 또 뭐 각종 뭐 이런 거 다 하고 싶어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런 사역은 이렇게 그 이제는 그 어 자식처럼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아직 신앙이 제대로 안 됐고 어릴 때는 제가 그렇게 했었어요. 저도요. 청년 시절에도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그렇게 했었어요. 솔직히 고백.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당장 간섭을 하더라고요. 뭐 군대 다닐 때 뭐 그 저기 뭐고 그 대, 대 저기 중대장 이런 사람들 술 좋아하고 뭐 이러니까 같이 댕기면서 뭐 술 담배 다 하고 예수 믿으면서도 그랬어요, 제가. 그런데 하나님이 가만 안 두더라고요. 그냥 저를 뭐 한 쳐가지고 그냥 병원에 한 달 동안 입원해 있고, 그것을 이제 전우들이 막 저를 위해 기도해주고 또 신앙 서적가도 이래가 다시 이제 신앙을 회복하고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예, 저도 똑같은 사람이라서 낙심하고 이 저런 사람들 보면 아 이거 저거밖에 안 되나 이래 하고 저도 똑같아요. 그 제가 이제 그 마음을 알죠. 아, 아, 그 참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그래요, 보면. 그런데 억지로 또 그런 걸 이겨나가려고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 우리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합니다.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행실에 있잖아요. 그 내가 사는데 주위가 깨끗해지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나 때문에 행복해지고 이러면은요, 진짜 그러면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나 부활한다. 나 부활의 몸이기 때문에 너, 너 죽여봐라. 나 부활하는 몸이다. 이러면서 당당하게 가면서 그 가운데서도 참으면서 사람들 거룩한 길로 인도하는 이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룩한 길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모든, 그것도 모든 행실에. 뭐 교회 뭐 내 봉사 많이 한다, 헌금 많이 한다, 뭐 이거 자랑하면서 사람들 낙심시키는 거, 그 부분은 최고예요, 진짜. 그 부분은 헌신하고 최고인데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는 아니에요, 이거는요. 그리스도는 그렇게 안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아, 내가 이래 하면은 예수님이 기뻐할까? 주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날까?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진짜 어, 장성한 사람입니다.
장성. 그, 그래가 목사하고 선지자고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 성도들을 그렇게 온전하게 만들으라고 세워놨는데 자기 잘났다고 하면 이거는 이미 아닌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저주하고 부인했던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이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에요. 오늘 어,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이나 저나 어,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다시 말해서 죽음도요 우리를 어찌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편찮으셔도요 어, 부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십니다. 부활의 영입니다. 어차피 인생은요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다 어, 세상 떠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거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죄 사함 받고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영원한 하늘나라를 멸망치 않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이게 다릅니다. 똑같이 죽지만 성령으로 영생을 얻었고 심판을 이기지 않고 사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예수님 그 자체가 우리의 생명이에요. 길이에요. 진리예요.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달라요. 우리는요. 죽음을 대하는 태도도 다르고요. 질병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요. 다 이겨요. 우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근데 자존심 건드리고 이러면 진짜 죽을 지경이잖아요. 그것도 또 이겨내야 돼요. 예수님이 예, 이겨냈던 것처럼. 어, 이 보면은 스데반이 돌로 치고 막 이래 하는데도 그 얼굴이 천사와 같았더라. 그걸 이겨냈어요. 왜냐하면 자기 속에 멸시해봤자 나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내 안에 영원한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 날 안 알아주고 세상은 세상 눈으로 나를 판단하고 해도 뭐 좀 그렇게 판단해도 내 안에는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날 인정해 주니까 세상이 자존심 건들고 멸시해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세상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 속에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니까, 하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항상 영원히 지키니까 말입니다. 그 자존심 걷는 것도 저와 여러분들이 힘들지만 이겨가도록 그래 합시다. 어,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것은 고난입니다. 어차피 죽고 여러 사람 경쟁 속에서 나를 멸시하고 천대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미 아마 영원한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모든 것을 이긴 자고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치 않고 사랑받는 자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세상을 이겨가고 오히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서 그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사람들을 그렇게 세워가는 그런 능력자들이 되십시다. 오늘 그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주님의 몸을 이루는 것이고, 그 나를 통해서 이제 그렇게 사람들을 또 이루어가도록, 니도 영생 얻은 몸이다. 그리고 니도 거룩하게 가라고 내가 본을 보여주면서 가야 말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안 그러면 그게 안 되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해가면서 사람들 세워가는 이게 진짜 오독겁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인정해주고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을 예수님이 인정해주는 노아와 같고 아브라함과 같고 다윗과 같고 믿음의 오늘 그 사도 바울 같고 베드로와 같은 그 신앙이 바로 이런 신앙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는 이런 것을 내가 이렇게 가지고 나누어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청년으로 또 집사님으로 장로님으로 이렇게 서가잖아요. 그, 그렇게 세워가는, 이렇게 해서 진짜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장성한 분량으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삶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은 부활의 몸이고 영생의 몸이라서 아픔도 고통도 죽음도 어떠한 멸시 천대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저들을 축복하면서 저들에게 거룩한 모습을 보이고 거룩한 길로 가는 것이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정말로 대장이고 정말로 예수님 닮은 믿음의 선진의 모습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내일 또 우리가 그런 이 세상의 그런 놀라운 영생을 누리며 나누게 하는 이 놀라운 일을 세계 만방에 펼쳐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과 교회 사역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